공직자는 청렴해야 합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신임 공무원들에게 메시지를 던졌습니다. 대통령은 말합니다. 돈은 마귀다. 이 마귀는 절대 추악한 모습으로 오지 않습니다. 가장 아름다운 천사의 얼굴을 하고 다가오죠. 처음엔 커피 한 잔, 밥 한 끼 같은 작은 호의로 시작됩니다. 그러다 술 한 잔, 골프 한 번, 심지어 상품권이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으로 불어나죠. 당신은 어느새 룸살롱에 앉아 선물을 받고 있고 이런 유혹에 익숙해져 버립니다. 하지만 명심하세요. 이 모든 과정은 누군가의 장부에 꼼꼼히 기록되고 있다는 사실을요. 대통령은 경고합니다. 위험한 순간 그들의 태도는 돌변하고 당신은 이미 코가 꿰어버립니다. 내 인생이 내 인생이 아닌 것처럼 돼버리는 거죠. 대통령은 강조했습니다. 아예 문제될 일을 하지 않고 불필요하게 업자를 만나지 않는 게 제일 안전하다. 공직자들이 어떤 태도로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 나라는 흥하기도 하고 망하기도 한다고 말이죠. 수많은 이들의 삶이 달린 중요한 자리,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나누어 보세요.